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내가 말하면 돼? 어. 네, 오늘 경종 첫 공 인사가 있는 날이어서 저희 세 명 배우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뭘 들고 계신지 잘 모르. 네, 오늘 찬이가 네, 좀 몸이 좋지 않아서 진혁 배우가 대신했는데 어, 네, 또 너무 거의 지금 네 번째 공연 아니에요 벌써?
예.
아, 그러니까 이런 힘든 찬이도 이제 잘 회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진혁이도 힘내서 끝까지 잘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진혁이부터.
아, 예.
진.
아, 우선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또 이렇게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감히 나에게 아, 아, 아,
방송하고 또 여기 우리 찬이 형의 인사를 제가 받아왔어요.
아, 아 그러면
안녕하세요. 경종수정실록의 홍수찬 역을 맡은 강찬입니다. 제가 건강상의 이유로 캐스팅을 변경하는 바람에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남자가 인사를 세 번이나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이에게 정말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이렇게 펜을 들게 되었습니다. 괄호 열고 저는 지금 죽을 먹으며 쓰고 있습니다. 콜록콜록콜록 괄호 닫고. 우선 직접 뵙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부득이 서신으로 이렇게 소감을 전하게 되어 죄송하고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뮤지컬 경종 재밌게 잘 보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활동을 하면서 여러 창작 뮤지컬을 접해봤는데 경종수정실록은 만듦새가 정말 탄탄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반짝거리는 눈으로 객석을 한번 쳐다봅니다. 이 작품을 거쳐간 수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이런 작품이 나올 수 있었다는 생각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작품을 이어나갈 이번 시즌에 참여하는 저희들의 몫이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저희 아홉 명의 배우들이 채워나갈 무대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들의 여백을 함께 채워주세요. 그럼 끝으로 이시, 이진혁 삼행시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운을 띄워주세요.
제가 제가 할까요?
예.
이,
이 남자
진,
진짜 뜹니다.
혁.
혁오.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재미없었으면 이건 진혁이가 살리지 못한 탓입니다. 그럼 내친 김에 유승현 삼행시.
아니 그런 게 써 있어요?
유,
유약한 놈.
승,
승현이는 이미 입장권을 샀다고 하던데.
현.
현매하면 지는 것이다. 예매는 인터파크. 아쉬우니까 홍기범 삼행시.
왜 이러는 거야 얘?
왜?
홍,
홍기범.
기,
귀여워.
범.
여기까지입니다.
범은 없어요.
범이 없어요.
범은요? 난 내 이름은 홍기가 아닌데.
오늘 경종수정실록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 잘 회복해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기범 배우.
네. 아, 찬이 형이 굉장히 준비를 잘해주신 덕분에 어, 분위기가 한층 좋아졌네요. 삼행시도 듣고. 예. 아, 저는 사실 어, 이번 작품이 정말 큰 도전과 변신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자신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변신이었습니다. 어, 보신 분들도 그렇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달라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평소에 보여지던 모습과 뭐 아니면 여태까지 해왔던 작품들과 다르게 좀 파격적인 변화를 좀 시도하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러다 같은 형들이 너무 근데 아, 진짜 너무 슬프지 않나요? 갑자기 생각나네. 어. 저는 아, 제가 리허설 보면서 안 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첫 곡 날에도 너무 울어가지고 저 맨 뒤에 있었는데 너무 울어서 앞에 옆에 있던 연출님이랑 조연출님과 다른 분들이 왜 이렇게 우는 거야? 왜 이렇게 코를 훌쩍대? 했는데 저였더라고요. 그때 정말 죄송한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아, 너무 좋은 극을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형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번에 경종 드디어 왕이 된 남자. <laughs> 네, 유승현입니다. 아, 농담이고요. 어, 사실 이번에 경종 삼 연인데, 네, 이번에 원년 멤버들 다 빠지고 물론 민진이 형이 한 명 있긴 하지만 또 형도 역할이 바뀌었고 해서 사실 이게 어, 많은 제가 이미 너무 친한 형들이고 동생들이 이렇게 다 해서 만든 작품을 초연 재연을 잘 만들어 놓은 작품을 이 아홉 명이 완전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구성으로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미처 처음에는 생각을 못했다가 막상 들어가 보니까 부담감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텍스트 공부도 열심히 한다고 했고 했는데 잘 봐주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경종 수정실록 처음 대본 받아봤을 때부터 대본 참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하면 할수록 텍스트가 많이 좀 촘촘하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어, 그 안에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 항상 좀 고민 중인데 어, 이제 막 프리뷰가 시작이 됐으니까 점점점 더 탄탄해진 무대로 또 관계로 또 이야기로 여러분들 찾아갈 테니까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도 끝나는 날까지 물론 제가 한 왕이었던 분의 어, 그 넓은 아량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끊임없이 그분께서 쓰셨던 마음과 걸음걸이를 한번 쫓아가 보도록 어, 같이 한번 걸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끝나는 날까지 막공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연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포토타임이 있죠?
예.
그때 어디서 했어요? 여기서 했어요? 뒤에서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 쭉, 쭉 했습니다.
아, 경험자시니까. 아, 그렇게 했습니까?
음.
그러면 컨셉샷을 찍었어요?
그리고 각자 컨셉샷도 컨셉샷이요.
어떻게 찍었어요?
각자 자리에 앉아서.
아.
아, 이렇게 찍고 컨셉샷을 찍었어요. 저기 조선시대에서 컨셉을
위치 사진?
어, 본분에 맞, 본분 사진을 찍었습니까?
네, 아, 본분, 본분
아,
어, 본분에 맞게.
사진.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쪽부터 네, 사진 한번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진짜 분수에 맞는 자리. <laughs> 어, 어떻게 그럼 뭐 앉으면 되나요?
뭐 편하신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우리 애기들도 있어요.
음. 자, 네, 여기까지. 네, <laughs> 다시 모이시고. 네, 이제 어, 시작 주입니다. 네, 아직 막공까지는 더 여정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좋은 섬세한 공연으로 여러분들이 언제 와도 네, 실망시켜드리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공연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